말씀 이제 보는데요. 함께할 말씀은 하박국서 3장 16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 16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하박국서 3장 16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laughs> 예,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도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닫으시면 비가 내리지 않죠. 하늘문을 닫으시면 해가 쨍쨍하게 되지 않으면 우리가 옥곡 백합을 거둘 수 없는데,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많은 것도 주시고 또 1년 이제 달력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귀한 것 주신 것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까? 자, 오늘은 우리가 교회 절기로 추수감사주일로 드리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이 추수감사절의 역사적 유래는 영국의 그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 미국으로 건너가 온갖 역경과 고생 끝에 첫 추수를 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감사하며 예배 드렸던 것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라고 합니다. 이 추수감사절이 정식으로 이 국경절이 된 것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 워싱턴에 의해서 1789년 11월 26일 날 감사절로 정해졌게 됐고요. 또 교회적으로는 에브라함 링컨에 의해서 11월 마지막 주 목요일을 감사절로 제정한 것이 또 유래가 되어지죠. 그 뒤로부터 교회들은 11월 셋째 주일을 이렇게 추수감사주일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우리도 추수감사주일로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우리가 늘 많고 있으면 감사하기 쉽지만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이 환경을 뛰어넘는 그런 감사를 올렸던 한 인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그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의 상황들 좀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감사할 수 없는 그런 환경임에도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했던 이 하박국 선지자. 자, 먼저 그의 이 상황들 한번 좀 찾아보길 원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가 처해 있던 이 외부적 상황이 어땠는가를 보게 되어지면요. 자, 여러분 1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 떨리는도다. 자, 여러분, 여기에 상황을 보게 되면 지금 이 외적이 쳐들어오는 상황입니다. 그것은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바벨론 제국이 이제 이스라엘을 침략하러 곧 들이닥치는 상황이죠. 여러분, 역사라든지 세계사를 공부한 분이라면 이 바벨론 제국이 얼마나 이 어떤 강폭하고 또 얼마나 이 악한지에 대해서는 역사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많이 이렇게 들었을 것입니다. 말발굽으로 아니면 칼로 이 정복한 그런 나라들에 대해서는 한치의 양보나 관용을 베풀지 않은 나라가 바로 바벨론 제국이라는 것입니다. 어김없이 바벨론 제국의 이 말발굽 또 그 칼이 지나간 자리에는요, 늘 파괴와 살육과 그런 이 약탈만이 남을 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벨론 제국이 들어온다라는 소식은요, 이 주변 나라들에 대해서 큰 이 두려움으로 떨게 하는 그런 나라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를 할 때에 하나님은 이 주변 나라들을 이 징계의 도구로 쓰시는데, 이 하박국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죄와 우상 숭배로부터 떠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바벨론을 쓰시죠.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이 시대에 이스라엘을 향한 이 바벨론의 총공격이 시작되어지죠. 그리고 이 임박한 이 환난의 날이라고 그가 표현하면서 이 상황 자체가 정말 이 마음이 떨리고 창자가 흔들릴 정도로 심히 두렵고 떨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여러분 16절에 보면요, 자, 내가 들었으므로, 자, 이 들었다는 것은요, 저 멀리서 바벨론 제국의 말바꾸스를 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듣는 그 순간 내 창자가 흔들렸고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바벨론 제국이 쳐들어올 때에 이 하박국 선지자는요, 지금 이 환난 날에 라고 지칭하며 이 환난 날을 어떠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냐라고 그가 지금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 창자가 흔들렸고 쳐들어오는 그 목소리로 인해서 내 입술이 떨렸고 나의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처럼 이 큰 무서움에 휩싸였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여러분, 창자가 흔들렸다라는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여러분, 여기 창자라는 것은 가슴과 마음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창자가 떨렸다는 것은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에 그 살이 떨리고 마음이 떨리고 그의 마음의 중심이 다 흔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극도의 공포심을 말하는 거죠. 심지어 내적 자아마저도 흔들릴 정도로 마음의 평정심을 아예 잃어버릴 정도로 아주 공포에 떨었다는 뜻이죠. 여러분, 또 무엇에 떨고 있습니까? 지금 그가요? 자, 입술이 떨렸다라고 합니다. 입술이 파르르 떨리는 것처럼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전해야 될 그 선지자인데요, 지금 이스라엘 목전에 둔 멸망을 말해야 하는 그 입술의 고충 그리고 그 괴로움으로 인해서 입술이 떨린다라는 것입니다. 깊은 얘기, 좋은 얘기를 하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입으로 자신의 선지자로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해야 되는 그 입술, 지금 그 입술이 떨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다라는 표현은 뭘 말하겠습니까? 지금 이 뼈를 깎는 듯한 그런 고통과 말할 수 없는 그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여기에 지금 어떠한 안정감, 어떤 평안이라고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여러분, 이렇게 적들이 쳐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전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그는 감사하고 있는데요. 자, 두 번째로 또 그의 상황을 한번 좀 보고자 합니다. 자, 이 경제적으로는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이 자연적인 재앙으로 인해서 모든 농사가 망하였고요, 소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실 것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는 이 절대 궁핍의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내용이 이 암울한 상황이 이 17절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 하박국 선지자는요, 지금 이 나무도 무성하지 못하고 열매도 소출하지 못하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지금 이 17절에는 무려 없다라는 말을 무려 이렇게 6가지 삶을 통해서 없다 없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통 사방에 있어야 할 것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라는 거죠. 없다라는 거. 여러분, 무엇이 없습니까? 자, 이 무화과 나무에 또 무화과 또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요. 감람나무 열매에 이 감람나무가 열매가 없다라는 것이죠. 또 곡식도 없고요. 또 우리의 양이 없고요. 외양간에 소가 있어야 되는데 소 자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무들이 무성하지 못하고 열매를 충실하게 내지도 못하고요. 그야말로 경제적으로는요, 모든 절망적인 상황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순서를 보게 되어지면요, 그래도 가치가 작은 것부터 이 큰 것에 이르기까지 없다 없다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총체적인 그런 이 없음에 대한 이 절망적인 상황에 대한 나열이라는 것이죠. 이런 밭에 먹을 것이라든지 양이나 소가 얼마나 이스라엘에게 중요합니까? 그들이 광야에서 살던 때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할 때는 분명히 다른 삶이라는 거죠. 유목 생활이 아니라 이제는 농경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 농경 생활의 가장 필수적인 것, 밭에 어떤 먹을 것들에 대해서 아니면 양이나 소나 이런 것들이 그 농작물과 가축을 만드는데 너무나 중요한데 이 모든 요소들이 다 없다 없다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말 그대로 백성들의 삶의 기반이 다 이렇게 쑥대밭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여기에 자세하게 보지는 않았지만요, 여기에 이 내용을 앞뒤로 이렇게 쭉 보게 되어지면요, 이 종교와 어떤 이 나라에 대한 어떤 도덕적인 부분들, 이 모든 농사와 관계된 모든 것들이 다 궁핍한 상황을 이렇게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이 말씀의 현실은요, 어떤 현실적으로 절망 외에는 어떠한 것도 생각할 수 없는 그 비참한 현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앞뒤를 봐도 사방팔방을 다 둘러봐도요, 어떠한 희망의 빗줄기를 보지 못합니다. 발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처참한 절망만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소출도 없고 열매도 없고 식량도 없고 외양간의 소도 없고 또 이 우리의 양도 없는 그런 상황들, 아주 절대 궁핍과 곤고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함에 불구하고 이 하박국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런 이 암울한 상황 속에서 과연 감사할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보이는 이 현실 앞에 감사치 못하는 것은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그런 이 반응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요, 낙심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감사했다라는 거죠. 세상 눈에 비춰진 이 하박국의 모습은요, 자칫 이 비정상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현실 파악을 전혀 못하거나 아니면 의도적으로 이 슬픔을 마치 달관한 것처럼 현실 도피주자의 모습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요, 이런 절망적인 여건과 상황과 현실 속에서도요, 절대적으로 그는 낭망하지 않았고 오히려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그가요, 이 폐허가 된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노래를 그가 부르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가 무엇으로 감사하고 무엇 때문에 그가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내용이 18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라는 말씀을 잘 여러분 유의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선지자는 욥처럼 지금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한다, 감사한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참된 신앙인들은요, 여러분 어떠한 사람들이라고 생각되어집니까? 모든 것을 다 잃었어도요, 또 극한 고통에 처해 있을지라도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요, 어떤 그 보여지는 것, 그것 때문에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없을지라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것이 믿음의 눈으로 실상이 되어지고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증거가 될 것을 바라보고 없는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보고 없는 중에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하박국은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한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지금 모든 상황이 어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서 그와 함께, 그에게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결코 그를 떠나지 않으리라는 사실을 그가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지금은 곤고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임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시켜 줄 것을 그가 믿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내용이요, 19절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자, 여러분 여기에 보면요, 먼저 앞부분만 읽었습니다. 예, 자, 여기 보면 19절 상반절에, 자, 이 주 여호와 하나님이 내게 무엇이 된다라고 말합니까? 그렇죠. 나의 힘이시라라고 말합니다. 그럼 여기에서요, 자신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야말로 지금 내가 문제를 떠안고 있고 이스라엘이 총체적인 곤고함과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것을 넘어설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사람들이 여러 가지 노력을 할지라도 그 문제는 해결되어지지 않고 참된 문제의 해결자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또 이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에 모든 소출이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이 허무한 폐허 같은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그가 눈으로 보고 믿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리라는 믿음으로 그가 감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떤 곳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나요? 여러분, 자, 19절 하반절에 보면요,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어떻게 해요? 다니게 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그런요, 지금 숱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모든 이 시련 또 곤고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자리를 지금 이 문제 때문에 낮은 그런 자리에 처해 있지만 그의 자리를 분명히 높여주시리라는 것입니다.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낮아진 이 시련과 어려움 때문에 낮아진 환경을 다시금 높은 곳으로 이 모든 상황을 극복시켜 주시라는 강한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는요, 나의 발을 무엇과 같게 하신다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사슴과 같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슴, 노루 얼마나 이 민첩하고 이렇게 날쌘 이 동물입니까? 지금은 전쟁에서 지금 이제 막 이 바벨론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곧 폐허가 될 것 같이 보여지지만요, 그러나 역경과 이 시련을 하나님께서 빠른 시간 안에 마치 사슴이 이 펄펄펄 빨리 다니는 것처럼 모든 시간 속에서 이것을 빠른 시간 안에 극복할 수 있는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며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시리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선지자의 고백은요, 지금은 모든 것들이 다 엉망처럼 보여지죠. 가진 게 없습니다. 현재의 문제도 쉽지 않죠. 그러나 이 큰 문제 속에서, 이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그런 신앙 고백을 그가 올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에 두어야 할 바로 부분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라는 말씀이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할 힘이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요, 어떤 그냥 어설프게 그냥 뭐 그런 것 같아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아주 확신에 찬 고백으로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능력의 근거가 되신다라고 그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의 감사 기도는요, 하나님께 대한 그의 확고한 이 믿음과 신뢰에 기반하고요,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나중에는 형통해지리라는 그런 확신으로 그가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우리 눈에는요, 이럴 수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은 것들에서 또 아니면 온통 없는 것들 때문에 우리가 낙심이 될 수가 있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다고 여기는 그 순간은요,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없지만 그 상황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실 때가 되어지고요, 하나님께서 시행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바로 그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신다는 그 사실 속에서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실 미래의 일을 바라보고 우리는 날마다 주 안에서 감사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말씀을 좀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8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라는 이 고백은요, 지금 선지자의 삶이 궁핍하고 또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고요, 또 지금 적들이 쳐들어오는 상황일지라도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고 의지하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박국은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당장 없다라는 것 때문에 불평이 나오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있지 않는 것 때문에 감사치 못하는 게 우리의 영적인 현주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감사 어떻습니까? 상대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할 게 있어야만 감사하는 것이 세상의 감사의 모습이죠. 있고 또 쓸만하고 또 뭔가 쌓였을 때에 감사하는 것이 세상의 그런 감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신앙은요, 하박국 선지자처럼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어떠한 계산이나 조건이나 어떤 극한 상황 또 어려운 상황일지라도요, 우리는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신앙 우리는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있는 것이 많아서 감사한다라는 것, 많이 받아서 감사하는 것, 이거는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차원이 다른 사람들 아닙니까? 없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바라보고 없는 중에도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능히 이 모든 상황을 바꾸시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감사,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감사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하박국의 상황처럼 우리가 힘들고 곤고할지라도 또 때에 따라서 불평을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돌아보면요, 얼마나 감사의 요소가 많습니까? 여러분, 이제 2022년도 달력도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감사의 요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족들이 건강하게 잘 살게 하신 것도 감사해야 할 요소 아닙니까? 귀한 자녀들이 또 잘 크고 있다는 것, 또 일할 수 있다는 직장을 주셨다는 것, 손으로 수고한 것이 분복이 되어진다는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날마다 믿음 안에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 중에 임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좌정하셔서 날마다 우리가 힘들지만 그러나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은요, 분명히 우리에게 감사의 요소가 되어지죠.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지금 삶의 장애물과 곤고함과 또 두려운 상황으로 당장에는 감사할 수 없을지라도요, 나를 마치 이 사슴이 산등성이를 뛰어넘듯이 우리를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없지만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믿음으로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아무리 많은 것 많아도요, 여러분 죽을 때 다 가져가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나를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나를 부르심의 사명으로 나를 이렇게 이끄신 그 자체가 얼마나 이 감사 요소가 되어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감사를 못하면은 이렇게 또 절기를 또 둬서 이렇게 감사라고 이렇게 말씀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1년 365일 우리가 호흡이 있는 모든 순간마다 눈을 뜨고 돌아보면 다 감사의 요소라는 사실을 깨닫고요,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감사하시며 또 매일매일이 추수감사처럼 날마다 감사하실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어지길 축원합니다.